시작. 야, 이쁘다. 미스코리아. 이야. 자, 얼굴 표정 관리해 주세요. 웃으면서.
자, 수건한도, 야, 우리 건.
오바디아.
하나님 thank you 합시다. 하나님 thank you.
4월 14일 금요일. 관심을 먹고 자라는 아이. 아이에게는 얼마나 많은 관심을 기울여야 할까요? 송이가 유독 외할머니를 따르며 좋아하는 것을 보면 힌트가 보입니다. 장모님은 늘 손뼉을 치면서 높은 목소리로 아이에게 일일이 반응해 주십니다. 어제는 그런 장모님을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돌이켜보면 제가 어릴 적에 고모님도 비슷했습니다. 손뼉을 치면서 저를 칭찬해주고 격려하며 지지해 주셨습니다. 그 기억이 제 정서에 든든한 기반이 된 것을 보면 관심은 부족한 것보다 넘치는 게 나은 것 같습니다. 소아정신과 교수인 진아영도 아이에게는 꼭 필요한 메시지로 두 가지를 강조했습니다. 조건 없는 사랑과 절대적인 존재 가치입니다. 관심과 칭찬을 싫어할 사람은 없을 겁니다. 물론 어른일 경우에는 지나친 칭찬이나 관심이 신뢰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성장기에 있는 어린이나 청소년기에는 관심과 칭찬은 꼭 필요합니다. 글쓴이가 말했듯이 부족한 것보다는 넘치는 게 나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나라는 존재가 이 세상에서 꼭 필요한 사람이라는 것을 인지하고 받아들일 수 있어야 합니다. 있으나 마나 한 사람이 아니라 반드시 꼭 필요한 사람이라는 존재 가치를 확실히 가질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